북광풍수님에게 질문 제육 호를 드립니다. 전순이 넓어 부가 출중하면 민씨할머니 후손에 부자가 있습니까? 자, 이 묘가 삼성 이병철 회장님의 증조부묘입니다. 이 묘의 전순이 좋답니다. 그런데 전순이 좋으면 축대가 필요 없죠. 여기가 두둑해야 전순이 좋은 거죠. 아니, 축대를 이렇게 비탈에다가 이렇게 축대를 쌓아 불안정하죠. 불안정을 안정화하기 위해서 축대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쌌죠. 이 축대, 축대가 좋다네요. 이 축대가 좋아서 재벌이 됐답니다. 자, 앞에서 본 그, 그 이병철 회장 증조부 묘입니다. 여기가 삼성 발복이래요. 자, 여기 길이가 약 한 십이 미터 됩니다. 여기요. 근데 양씨 할머니라는 요런 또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여기도 보면요, 여기는 축대도 없어요. 십육 미터 됩니다. 그러면 이 집은 이병철 이 집안보다 더 큰 부자가 돼야죠. 자, 이 묘는요, 요 묘 보이죠? 이 전순이 얼마나 좋습니까? 영민씨 할머니입니다. 울산 김씨네들 그 발복지인데요. 이 대단하지요? 이 집에 이 묘에 가서는 부자 났다 소리 또 안 합니다. 자, 이게 삼성 이병철 회장의 그 묘제 축대 십이 미터고요. 방금 본 영민씨 할머니 묘는요, 여기서 하면 이십육 미터예요. 두 배지요. 두 배. 그러면은 이 집에는 멸치처럼 바짝 마른 그런 전순이죠. 이 집은 뭡니까? 복어 배처럼 불룩한 그런 전순이죠. 그럼 이 집은 이 집의 한 열 배 이상의 부자가 돼야 안 됩니까? 그런데 이 집에는 부자가 안 났어요. 자, 이 두 개의 사진을 놓고 비교해 봅시다. 이게 이병철 회장 증조부묘예요. 이 사진이 옆으로 축소가 되고 그런데, 자, 이 산비탈에 이렇죠. 그런데 이 집은 뭡니까? 보고, 생보고처럼 뭐로 볼록하죠. 누구한테도 물어봐서 이게 좋나 이게 좋나 하면 그게 좋다 하죠.
북광풍수님, 산비탈에 축대를 쌓아 만든 이병철 회장 증조부의 전순이 십이 미터로 넓어 재벌이 되었다면 축대도 사지 않고 살이 털통한 십이 미터 양씨 할머니 묘는 더 큰 부자가 되어야죠. 그 후손에 그런 부자가 있었는가요? 없으면 거짓말이죠. 울산김씨 할머니 전순은 이십육 미터입니다. 이병철 회장 증조부의 전순은 마른 멸치 같고 울산김씨 할머니의 전순은 생복어 같습니다. 어느 전순이 더 크고 좋은가요? 울산김씨 할머니 전순이 열 배는 좋죠. 그런데 왜 이 울산김씨 할머니 묘에서는 부자가 난다는 설명은 없고 저 멀리 가물가물한 조산 타령을 하며 인물이 난다고 했죠? 북광풍수님, 이병철 회장 증조부 후손에 만약 인물이 났으면 그 안산에 있는 마상귀인을 끌고 와서 인물이 난다고 했겠죠? 이런 감평이 형기풍수들의 감언이설수법이죠. 북광풍수님, 민씨할머니 묘에서 부자가 나지 않은 이유를 설명하시기 바랍니다.